안녕하십니까. 문틀란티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입니다. 자, 오늘도 윤석열 전 대통령의 재판이 열리고 있습니다. 자, 직위원, 아, 재판부에 오늘 출석을 해서, 자, 오늘 그 이제 나온 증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오늘도 윤석열 대통령이 신문을 하고 있습니다. 매우 날카롭게, 그 다음에 어떤 증거를 가지고 합리적으로 지금 이제 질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그 반박을 지금 못하고 있죠. 자, 오늘은 그 곽종근의 지난 그 십이삼 비상계엄 당시에 법률 참모, 법률 참모였던 노중룡이라는 자가 이제 증인으로 나왔는데, 자, 오늘 그 노중룡을 대상으로 해서 그동안 그 이 노중룡이 십이삼 비상계엄 당시에 자, 이 곽종근을 제대로 보좌하지 못했다. 아, 지금 그 계엄 직후에 민주당 국회의원의 뭡니까 유튜브에 나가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 뭐 한 것이냐라면서 강하게 질타하는 오늘 이제 그런 발언도 하면서 여러 가지 그동안 이제 특검에 나가서 곽종근은 물론이고 곽종근의 이 법률 참모 오늘 나온 노중룡이란 자도 결국 이제 민, 민주당과 특검의 입맛에 맞는, 아, 그런 발언들을 해온 것이죠. 그래가지고 자기들은 빠져나가고 더 나아가서, 아, 민주당과 이런 데 아부에서 뭔가 이 이기에 출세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오늘 적나라하게 드러났다고 봅니다. 이 곽종근도 마찬가지죠. 자, 말씀드린데 오늘 이제 직위원 재판부에서 현재는 이제 이 곽종근의 에, 법률 참모를 대상으로 해서 증언이 있고, 이 증언 끝나고 나면 이제 홍장원이랑 홍장원이가 이제 증인으로 나와서 오늘 증인 신문이 있게 됩니다. 자, 이런 것들입니다. 전반적으로 오늘 이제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곽종근은 물론이고 곽종근의 이 참모에 대해서도 어떻게 그 비상계엄 당시에 김병주라고 하는 그 민주당 국회의원의 개인 유튜브에 나갈 수 있느냐. 그래서 곽종근도 문제지만 이 법률 참모가 뭐 한 것이냐라는 강하게 질타하는 그런 발언이었습니다. 자, 지금 그 이 노중룡에게, 자, 사령관이 곽종근이 민주당 의원들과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보니까 생방송 유튜브도 나온 거 아닙니까? 민주당 의원들도 만나고 생방송 유튜브도 나오고 김병주의 김병주 티비 이런 그 생방송 유튜브를 하는 걸 보지 않았는가 라면서 이게 말이 되는가? 노중룡 이게 말이 되는가? 이 부적절한 것 아닌가? 참모로서 이런 걸 제대로 참모를 못한 것 아닌가? 그런 생각 안 들었는가라고 여러 차례 물었어요. 그러니까 이 노중룡이 말을 제대로 못하는 것이죠, 지금 사실상. 아, 누가 봐도 이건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오늘 특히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런 당시 그 십이삼 비상계엄 당시 아주 그 부적절한 이런 태도, 민주당 의원들을 쭉 만나고 박정, 어, 박범계, 박선원, 김병주 이런 행태를 했죠. 부승찬 이런 거. 그 다음에 심지어는 유튜브에 나가가지고, 어, 그런 식으로 지금 보면 전부 황당한 얘기, 뒤바뀐 얘기, 오락가락하는 얘기, 맞지도 않은 얘기를 한 사실이 드러났는데, 거기에 대해서 이제 오늘 나온 이 곽종근의 참모를 겨냥해서, 어, 질타를 한 그런 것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이런 식으로 갑자기 생방송으로 촬영을 하는데 법무실장으로서 어땠는가? 왜 그런 걸 막질 못했나라면서 또 질타하면서 얘기를 했더니, 자, 이 노재현 중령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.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다고 봅니다. 아, 당시 자기가 느꼈던 거는 이 곽종근이가 십이월 사일 이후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다. 자기가 옆에서 보니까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뭐 이런저런 얘기가 뭔지를 이제 얘기를 하니까 알 수가 없지만 어느 순간 자기가 느꼈던 건, 아, 이건 내가 지금 곽종근의 참모로서 조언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겠다. 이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. 자, 이것이 무슨 뜻인지가 그 다음에 나옵니다. 그 이상에 대해서는 자신이 법조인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겠다. 이렇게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아, 십이월 육일 오전에도 어, 자신과 방첩부대장들은 다 의원들을 만나지 않는 게 좋겠다. 그러니까 의원들을 계속 만나겠다고 하는 것이죠. 민주당 의원들을. 이 곽종근이가 이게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어요. 지금 참모들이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난 만나야 되겠다. 이때부터 이미 곽종근이가 지금 민주당과 강하게 지금 유착, 이 의지를 갖고 있었다는 걸 보여줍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고민, 이런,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만 고민은 뭡니까? 난 민주당 김병주 만나고 유튜브도 나가야 되겠다. 그렇게 저 생각을 굽히지 않았다는 겁니다. 이게 지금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참모, 윤, 어, 곽종근의 참모 입을 통해서 지금 이 뭡니까? 이 주변에서 이렇게 반대하는데도 하여튼 민주당하고 유착하기 위해서 기를 쓰고 있었다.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? 지인과 통화하고 변호사는 아, 지인과 통화하고 결정하시라고 했고, 그렇게 해서 방송에 나가게 됐다. 아, 근데 이제 나중에 보면 이 곽종근의, 곽종근이 여러 사람하고 통화를 하죠. 그 중에 한 지인이 티비조선 몇몇 언론에 그 공개한 내용이 있죠. 아, 곽종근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, 아, 나를 갖다가 내란으로 엮겠단다. 민주당에서 협박한다. 걱정된다. 이거 지금. 막 이래가면서 엄청나게 고민하는, 그 민주당이 곽종근을 내란으로 해서 엮으려고 한다고 겁박한 이런 부분을, 그러면서 회유 협박한 이런 부분들이 곽종근이 당시 통화했던 지인 가운데 한 사람이 언론에 알린, 아, 이런 내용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초기부터 자기가 군대에 있을 때 어떻게 보면 이제 상사를 모시고 있었던 이 김병주하고 완전히 유착이 돼 있었다. 그 이때부터 틀어져가지고 뭐 희한한 말들이 나오고 오락가락하면서 지금 오늘날의 내란 혐의로 이어진 이런 것들이, 이런 것들로 이어졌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하여튼 그 지속적으로 이제 곽종근하고는 이제 지난번에 증인 신문이 다 끝났고, 오늘 곽종근의 당시 그 참모, 참모를 이제 질타하는, 꾸짖는, 아, 그런 거 오늘 증인 신문이었어요. 사실 뭐 이 곽종근의 참모가 크게 무슨 뭐, 아, 이 재판에서 크게 비중 있는 인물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곽종근의 참모 얘기는 그냥 자기 뇌피셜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무슨 뭐 물적인 증거는 없고, 어쨌든 옆에서 봤을 때 이런 거다, 뭐 이런 정도지만, 그래도 어쨌든 간에 당시 국군 어, 통수권자로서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질타하는 이런 부분에 상당히 눈길을 끌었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
자, 공직자로서 곽종근을 얘기하는 것이고 참모를 얘기하는 것이고, 국회 청문회 나와서 뭐 증언을 한다든지 수사기관이나 조사기관에서 나오라고 하면 가서 사실대로 얘기하는 것은 얼마든지 맞는데, 아니 특수전 사령관이라는 이 작자가 말이죠. 곽종근이 야당 의원이 운영하는 유튜브에 생방송으로 출연한다. 이게 당시 상황에서 안 맞다는 판단 때문에 그래서 더 이상 이분은 법적으로 조언해드리기가 어렵다 뭐 이런 생각을 했다는 얘기냐 뭐냐 라면서 이리저리 말을 돌리는 어, 곽종근의 참모를 지탄하니까 뭐 그 하면서 말을 더듬습니다. 그러면서 결국은 뭐 시인하는 거죠. 아, 참모로서 조언하려면 어, 윤석열 전 대통령 그 말씀대로 끝까지 만류하는 게 맞는데, 그러면서 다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. 곽종근이 얼마나 민주당 쪽으로 에스오에스를 하고 그쪽으로 기울어져 있었는가를 증언한 겁니다. 오늘 노재헌이 나와서. 아, 당시 사령관이 본인이 곧 보직 해임될 것 같고, 아, 그 직에 있을 때 부하들을 위해서 뭔가 한마디 하고 싶었던 걸로 느껴졌다. 곽종근은 지금 자기 혼자 살겠다고 지금까지 행동을 해왔죠. 자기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, 그런데 원래 뭐 십이월 오일 날, 아, 국회 국방위에 출석하기로 되어 있어서 말씀할 것을 몇 가지 준비했다고 아는데, 그러니까 들은 겁니다. 전부 지금. 아, 지금 뭐 구체적으로 뭐가, 어, 뭐 법적으로 효, 효력이 있는 이런 건 하나도 없어요. 지금 노재헌 얘기는. 근데 옆에 들은 얘기, 뇌피셜, 느낌 이런 걸 얘기하는데, 아, 그런 걸 못해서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던 것이 아닌가, 제 개인적인 생각이다. 그래서 하여튼 전체적으로 뭐 노재헌의 오늘 이 증언을 속에서 뭐 특검이나 이쪽에 힘을 실어주는 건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. 그리고 오히려 지금 지속적으로 곽종근이 했던 거 이 민주당에 경도돼 있다. 이것만 오늘 나왔다. 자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게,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? 이게 지금. 어, 특, 특수전 사령관이라는 자가 이래가지고 자기가 그 공익신고 지위를 받은 거 아닙니까? 다른 에, 자기 그 부하들은 전부 지금, 어, 수사받고 처벌받는데 자기 혼자 공익신고자, 어, 이 좀 혜택을 받는 이런 행태를 보였습니다. 그죠? 그런 걸 설명, 설량권 민주당에서 제안을 해도 아, 안 됩니다. 내 부하들이 먼저입니다. 이래야 되는데 자기 혼자 달랑 공익신고 이 지위, 아, 이런 부분에서 받고 하는 참 이거 이해할 수 없는 이런 행동을 보였는데, 하여튼 당시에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이번엔 또 이제 이 변호사가, 어, 좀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의 변호사가 이렇게 물어봅니다. 아니, 증인이 십이월 육일 이후에 박선원이 뭐라고 했는지 바로 요, 요걸 말하는 것이죠. 어, 지금 이 유튜브 여기에 보면 이제 박선원이 그다음에 김병주가 옆에서 꼬드기는 게 나오죠. 말을 확 바꾸는 거. 또 곽종근이 대답하는 과정에 논란이 있어서 다시 영상을 봤다고 증언했는데 다시 영상을 확인해 봤을 때 정확하지는 않더라도 박선원이 의원들이라고 해야죠 라는 취지로 말한 것으로 인식한 게 맞냐? 왜 이런 얘기를 제대로 하지 않고 있는가? 라고 하니까 아, 이 노재원이 이렇게 얘기합니다. 아, 자기가 받았던 느낌은 용어는 뭐 정정을 했는데 곽종근이 아, 사령관님이 전체적으로 말씀하는 맥락은 맡기지, 바뀌, 바뀌지 않았다. 그동안 특검에서 한 얘기를 원래 했는데 요거 완전히 새빨간 거짓말이죠. 아, 왜냐면은 바로 그 이상현 특전사 제일공수여단장과 어, 그다음에 곽종근과의 통화 기록이 드러났습니다. 이게 특검에서 그동안 얘기를 안 했던 게 요번에 재판 과정에서 드러났어요. 공공시 이십오 분에 이 지금 이상현 공수여단장과 곽종근이 통화를 해서 지금 그 이 곽종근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뒤집어 씌우는 국회의원을 어떻게 하라. 이 전부 자기가 그 이상현에게 했던 발언들 이게 그대로 드러났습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과는 공공시 삼십일 분에야 통화를 하고 시간은, 기간, 시간은 뭐 사십 초가량에 불과한 것으로. 그래서, 어, 과학적인 증거에 의해서 지금 이 곽종근이나 이들의 말이 거짓말이고 그 다음에 오늘 나온 이 곽종근 참모의 발언도 거짓말이라는 게 그대로 드러난다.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들이 참 얍삽한 게 오늘 나온 이 노중용이란 자도 그렇고 곽종근도 그렇고 아 요번에 계엄 때 자, 무기 이 사용이, 무기 사용이 안 되고 무기, 무기 휴대를 금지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 자기가 무슨 주도적으로 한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해오고 있습니다. 오늘 나온 이 곽종근의 참모도 그런데 이게 황당한, 황당한 말입니다. 이게. 왜냐면은 근데 오늘 드러났는데 육군본부에 자기가 이제 문의를 해보니까 무기 사용하는 지침이 없었다. 그러니까 무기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이죠, 이게. 그 다음에 자기가 또 무슨 뭐 곽종근한테도 비살상 무기도 지침이 필요하다 그래서 계엄사령부에 전화했지만 계엄사령관도 어, 공포탄과 테이저건 사용 지시도 안 된다. 이렇게 다 나온 것이죠, 이게. 자기들이 무슨 뭐 이 저 이번 지난번에 비상계엄에서 어, 그런 그 어, 무기, 위험한 무기를 사용하지 않게끔 하는데 자기들이 막 앞장서서 뭐 얘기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이게 전부 거짓말이고 이미 그 육군본부 계엄사령관에서 그 하지 마라, 실탄도 휴대, 휴대하지 마라 다 나왔던 사실이 지금 드러나가지고 이런 부분도 역시 이들이 보면 이제 그렇게 해서 마치 이제 특검에서 빠져나가고 자긴 살고 어, 자기가 무슨 대단한 무슨 뭐 영웅적인 뭐를 한 것처럼 이렇게 그동안 그 부풀려고 거짓말했다는 게 드러났다. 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